이사야 23장. 두로에 관한 경고라. 다시스의 배드라, 너희는 슬피 부르지질 지어다. 두로가 황무하여 집이 없고 들어갈 곳도 없으미요. 이 소식이 기띔 땅에서부터 그들에게 전파되었음이라 바다에 왕래하는 시돈 상인들로 말미암아 부유하게 된 너희 해변 주민들아, 잠잠하라. 시월의 곡식, 곧 나일의 추수를 큰 불로 수송하여 드렸으니 열국의 시장이 되었도다 시돈이여 너는 부끄러워할지어다 대저 바다 곧 바다의 요새가 말하기를 나는 산고를 겪지 못하였으며 출산하지 못하였으며 청년들을 양육하지도 못하였으며 처녀들을 생육하지도 못하였다 하였습니다 그 소식이 애굽에 이르면 그들이 두루의 소식으로 말미암아 고통받으리로다 너희는 다시스러 건너갈지어다 해변 주민나 너희는 슬피 부르짖을지어다 이것이 옛날에 건설된 너희 희락의 성곧그 백성이 자기 발로 먼 지방까지 가서 머물던 성읍이냐 멸류관을 씌우던 자요 그 상인들은 고관들이요 그 무역상들은 세상에 존귀한 자들이었던 두로에 대하여 누가 이 일을 정하였느냐 망군의 여와께서 그것을 정하신 것이라, 모든 누리가, 모든 누리던 영화를 욕되게 하시며, 세상의 모든 교만한 자가 멸시를 받게 하려 하십니다. 딸 다시 쓰여, 나일같이 너희 땅에 넘칠지어다, 너를 속박함이 다으니 다시는 없으리라. 여와께서 바다 위에 그의 손을 펴사 열방을 흔드시며, 여와께서 가난에 대하여 명령을 내려, 그 견고한 성들을 무너뜨리게 하시고, 이르시되, 너 학대받은 처녀, 딸 시오나, 시도나, 내게 다시는 실악이 없으리니, 일어나 기띠므로 건너가라, 거기에서도 내가 평안을 얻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. 갈대아 사람의 땅을 보라, 그 백성이 없어졌나니, 곧 아수르 사람이 그곳을 들짐승이 사는 곳이 되게 하였으되, 그들이 망대를 세우고 궁전을 헐어, 성모하게 하였느니라 다시스의 베드라 너희는 슬피 부르짖으라 너희의 견고한 성이 파괴되었느니라 그날부터 두루가 한 왕의 연안같이 70년 동안 잊어버린 바 되었다가 70년이 찬 후에 두루는 기생의 노래같이 될 것이라 잊어버린 바 되었던 더 음녀여 수금을 가지고 성업을 두루다니며 기묘한 곡조로 많은 노래를 불러서 너를 다시 기억하게 하라 하였느니라, 70년이 찬 후에 여와께서 두로를 돌보시리니, 그가 다시 값을 받고 지면에 있는 열방과 음란을 행할 것이며, 그 무역한 것과 이익을 거룩히 여와께 돌리고 간직하거나 쌓아두지 아니하리니, 무, 그 무역한 것이 여와 앞에 사는 자가 배불리 먹을 양식, 자립을 옷감이 되리라,